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 음, 요즘 다시 아주 뜨겁죠? 바로 주한미군 감축 또는 철수 논쟁입니다.
네, 특히 그 전 미국 국방장관 고문이었던 댄 콜드웰의 구체적인 제안, 이게 나오면서 확 불이 붙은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 딥다이브에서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자료들을 토대로 한번 파헤쳐보려고 합니다. 이 제안 도대체 왜 나왔는지, 또 이걸 바라보는 한국 내 진보, 보수 양측의 시각은 왜 이렇게 다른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단순히 사실 나열보다는 아, 이 논쟁의 진짜 의미, 또 각 입장의 속내는 뭔지 명확하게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네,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뛰어들어 볼까요? 먼저 그 댄 콜드웰 제안이요. 이거 정말 파격적이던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가요?
네, 지금 주한미군이 한 이만 팔천오백 명 정도 되잖아요.
네, 그 정도 수준이죠.
이걸 일만 명 수준으로, 그러니까 확 줄이자는 겁니다.
일만 명이요? 거의 뭐 삼분의 일 토막 수준인데요.
맞습니다. 주로 이제 지상 전투 부대, 그 제이 보병사단 대부분하고요. 또 공군 전력 일부, 전투기 이 개 비행대대 정도를 빼자는 거예요.
와, 상당히 구체적이네요.
네, 근데 여기서 진짜 주목할 부분은요. 이 숫자 자체가 아니라 이게 미국의 좀 더 큰, 뭐랄까, 전략적인 그림하고 맞물려 있다는 점이에요.
아, 더 큰 그림이요?
네, 그 제공해주신 Defense Priorities 보고서 분석 자료를 보면 딱 나오는데요. 미국이 이제 중국 견제에 더 힘을 쏟으면서 동맹국들한테 너네 방위는 너네가 좀 더 책임져라 이런 요구를 점점 더 강하게 하고 있다는 거죠.
음, 동맹 부담 전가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 보고서에 나온 미국의 사 대 최우선 과제, 그러니까 본토 방어, 경쟁국 헤게모니 막기, 동맹의 부담 넘기기, 그리고 경제 안보. 이걸 보면 방향이 명확하잖아요.
하긴 트럼프 행정부 때도 그 방위비 분담금 압박 엄청났고 또 감축 가능성 얘기도 계속 나왔었죠.
네, 바로 그 연장선상에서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자료들을 쭉 보니까 이게 단순히 콜드웰 한 사람의 뭐 돌출 발언이라기보다는 미국 안에서 뭔가 더 큰 흐름, 어쩌면 국방 예산이나 자원 배분을 둘러싼 그런 내부 논의가 반영된 걸 수도 있다. 이런 분석이네요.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식적으로는 계속 부인을 하더라도 이 논의가 계속 수면 아래에서 음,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럼 공식 입장은 어떤가요? 한국 국방부나 주한미군 쪽은 당연히 부인하겠죠.
네, 양측 다 논의된 바 없다. 그리고 한국 방어 공약은 굳건하다. 이렇게 딱 선을 긋고는 있습니다. 여러 자료에서도 계속 확인되는 부분이고요.
하긴 공식적으로 인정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근데 공식 부인에도 불구하고 왜 자꾸 이런 주장이 나오냐, 이걸 좀 봐야 하는데요.
단순히 한 개인의 의견이라기보다는 미국의 장기적인 전략 방향, 특히 뭐 미국 우선주의라던가 동맹 역할을 다시 조정할 가능성, 이런 걸 보여주는 어떤 신호일 수 있다는 분석이 힘을 얻고 있는 거죠.
콜드웰 이력이 좀 흥미롭던데요. 과거에도 비슷한 주장을 했었다고요.
네, 이 사람이 과거에 아프간 미군 철수를 아주 강하게 주장했던 인물이에요. 그런 전력을 보면 그냥 넘기기가 좀 어렵죠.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변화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 이런 목소리가 나오는 거네요.
맞습니다. 현재 공식 입장에만 안주할 게 아니라 잠재적인 변화 시나리오까지 고려해야 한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자, 미국의 이런 큰 그림이나 공식 입장 뒤로 하고 이제 한국 내부 반응을 좀 들여다볼 시간인데요. 와, 제공해 주신 자료들 보니까 정말 시각 차이라 뚜렷하더라고요. 진보, 보수 완전 다른 얘기를 하고 있죠.
네, 정말 극명하게 갈립니다. 먼저 진보 진영 쪽 시각을 보면요. 핵심 키워드는 역시 자주국방하고 한반도 평화체제인 것 같아요.
자주국방 역량이 이미 충분하다 이런 주장인가요?
그렇죠. 한국의 재래식 군사력이 이미 북한을 압도하는 수준이니까 주한미군 규모를 조정하는 걸 오히려 남북관계를 개선하거나 뭐 동아시아 다자안보 협력 같은 걸 추진하는 기회로 삼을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좀 엿보입니다.
과거에는 좀 더 강경한 시각도 있지 않았나요? 뭐 점령군 이런 얘기도 있었던 것 같은데.
네, 그런 시각도 일부 있었죠. 근데 요즘 정치권에서는 그래도 동맹의 중요성을 인정하면서 그 틀 안에서 역할을 좀 조정하자. 이런 좀 더 신중하고 현실적인 접근이 주를 이루는 것 같습니다. 자료들에서도 그런 변화가 좀 보이고요.
음, 그럼 반대로 보수 진영은 어떤가요? 여기는 뭐 거의 정반대 입장이겠죠?
네, 완전히 반대편에 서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수 진영에게 주한미군은 그냥 군사력이 아니에요. 이건 한미동맹의 핵심이자 상징이고 또 북한의 위협을 막는 실질적인 물리적 방벽, 뭐랄까 인계철선으로 보는 거죠.
아, 인계철선. 발을 걸면 터지는 그런 개념이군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감축이나 철수는 북한한테 어, 미국이 한국에서 발 빼나? 이런 잘못된 신호를 줘서 오판을 유발할 수 있다. 이건 완전 안보 도박이다. 이런 인식이 아주 강합니다.
특히 그 애치슨 라인의 악몽, 이걸 떠올리는 분들이 많다고요.
아, 네. 정말 트라우마죠. 과거에 미 국무장관이 한국을 미국의 태평양 방위선에서 제외하는 듯한 발언을 했고 그 직후에 바로 한국전쟁이 터졌잖아요.
네, 그랬었죠.
그 역사적 경험 때문에 미국의 방위 공약이 조금이라도 흔들리는 것에 대해 극도로 민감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게다가 지금 북한 핵 위협이 현실인데 여기서 주한미군을 줄인다? 이건 곧바로 안보 공백으로 이어진다는 위기감이 상당한 거죠.
그래서 필요하면 방위비 분담금을 더 내더라도 동맹은 지켜야 한다. 이런 입장이 나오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동맹 유지를 위해서라면 어느 정도 비용 증가는 감수할 수 있다는 목소리가 보수 진영 내에서는 꽤 힘을 얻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 얘기를 들어보니까 와, 정말 근본적인 시각 차이가 느껴지네요. 이 대립 자체가 가지는 함의도 좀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요.
네, 이게 단순히 군사 전략의 차이만은 아닙니다.
더 깊이 들어가 보면 국가 정체성을 어떻게 볼 거냐, 자주냐 동맹이냐, 역사를 어떻게 해석할 거냐, 또 안보를 어떤 방식으로 확보할 거냐, 평화 구축이냐, 억제력 강화냐, 이런 아주 근본적인 철학의 차이가 드러나는 거죠.
더 중요한 문제가 또 있을까요?
네, 더 중요한 건 이런 내부의 첨예한 분열이 만약에 실제로 미국의 정책 변화 같은 외부 충격이 닥쳤을 때 한국이 하나로 뭉쳐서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 그렇죠. 의견이 갈리면 대응도 늦어지거나 엉뚱한 방향으로 갈 수 있겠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논쟁 자체가 바깥으로 어떻게 비칠까 하는 문제예요. 특히 북한이나 중국 같은 주변국들이 볼 때, 어, 한미동맹 생각보다 안 튼튼한가? 이런 의구심을 줄 수 있거든요. 그 자체가 이 지역의 불안정성을 키울 수 있다는 지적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속에서도 이런 우려가 반복적으로 제기되고 있죠.
음, 그렇군요. 정리를 좀 해보면 미국의 어떤 전략 변화 가능성이라는 큰 파도가 일렁이는 가운데 주한미군 감축이나 철수라는 카드가 다시 만져지고 있고 이걸 두고 한국 내부에서는 자주적 기회다, 아니다, 심각한 안보 위협이다, 이렇게 아주 격렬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이네요.
네, 공식적으로는 계속 부인하고 있지만 그 불씨는 여전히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깊이 있는 분석 감사합니다.
아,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이게 참 흥미로운 지점인데요.
네, 어떤 질문이시죠?
미국의 동맹, 너네 부담 더 져라는 압박하고요. 또 한국 진보 진영 일각의 자주국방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출발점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네, 그렇죠. 이유는 다르죠.
근데 결과적으로는 한국에 있는 미군, 특히 지상군 역할은 좀 줄어들어야 한다는 같은 방향을 가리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 정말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서로 다른 이유인데 도착점이 같을 수 있다.
네, 만약에 이런 양쪽의 압력이 실제로 딱 맞아 떨어진다면, 수렴한다면 한국은 과연 미래의 안보를 어떤 방식으로 새롭게 정의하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알던 그런 전통적인 대규모 지상군 주둔 방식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형태, 뭐 기술 중심이라던가 역할 분담형이라던가 그런 안보 협력 모델에 대한 고민이 이미 시작된 건 아닐까, 이 점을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